오케이. 오케이. 크다. 오. 오케이. 야, 뭐가 맞냐? 오케이. 오케이. 고기 있어, 고기 있어. 와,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오케이. 고기 있어, 고기 있어. 고기 있어, 고기 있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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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bite. 야야야. 이거 앞에 거 다 막았다. 제발 고기만 들어있어라. 제발, 제발 부탁이다. 제발. 제발 고기만 붙어있어라. 제발. 제발. 일단은 마지막 내가 땡길 때까지 일단 고기 힘은 느꼈거든요. 제발 고기만 붙어있어라. 제발. 괜찮아, 괜찮아. 다 필요 없어. 고기만, 제발 고기만. 있다. 예, nice. 오케이. 사이즈가, oh yeah. Oh yes. Oh yes. Oh yes. Oh yes. Yes. 예! <laughs> 와. Yes. 33님 nice. 혹시 때리는 거 보신 분 있나요? 지금 다 다른 거 아셨죠, 형님들? 때리는 거 못 봤죠? 아, 아마 카메라에 찍혔을 겁니다. 저기 멀리 장터 치니까 여러 놈이 나왔네요. <laughs> Yes. 와, 진짜 시원하게 때렸어. 진짜 시원하게. <laughs> Yes. 20kg 한번 재볼까요? 아, <laughs> 야, 정말 팍 하고 때렸어요. 내가 원하는 bite가 진짜 못 봐서. 동수님 이걸 못 보면 어떻게 나 미치겠다. 아, 진짜 nice하게 때렸는데. 1370. 1370. 아, 일단 여기 전라도 와서, 아니 전라도가 뭐야. 예. 이번 연도 들어서 버징 중에 제일 시원하게 때렸어. 진짜. 난 그래 얘가 못 물 줄 알았어. 아, nice죠. 예, 50은 안 될 것 같고, 예. 40 후반쯤 되겠지. 지금 여기가 지금 open water 같잖아요. 아니, 저기 위에 지금 이런 그 갈색 뭐 있어요. 그 풀 같은 거 있잖아요. 저기 이 튜브라고 해야 되나? 이 관 따라서 이렇게 있거든요. Nice! 알드랑님 nice! 137 nice.
수고했음. 다행히 볼 때 잡았네. 싸배 nice.
아, 고맙습니다. 우리 삼삼님, 알들님, 고맙습니다. 싸매입니다. 이런 애가 나와야죠. 이런 애가 나와야죠. Yes. 아.
오케이. 오케이. Yes. 우후! 우후! 사이즈 봐라. 우후! 우후. Yes. Yes, yes. 덩어리들이 여기 숨어 있었네. 덩어리들이 여기 숨어 있었네요. 요후. Nice. 버징 nice. 덩어리들이 여기 숨어 있었네요. 이 덩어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Yes. 33님 nice. 아, 33님 고맙습니다. Nice네요, 진짜. 아까 그 세 마리 다 채웠죠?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33님 고맙습니다. Nice. 33님 nice. Yes. 3323 nice. 롱스 베스트. 아, 좋네요, 진짜. 아니, 여기도 지금 우러님 안녕하세요. 쩌원님 nice. 여기도 지금 아까 계속 쓰셨던 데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던졌던 데인데 지금 각도만 바꿔서 던졌대요. 나오네. 지금 여기서 계속 덩어리만 나오고 있네요. 아, 고맙습니다. 33님 고맙습니다. 오늘 기가 막히네요. 자, 계속 가봅시다. 싸배입니다. Yes, yes. 아, 덩어리들이 여기 있네요. 바로 또 오죠. 응? 사이즈 봐라. 사이즈 봐. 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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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이즈 계속 미쳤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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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무 강제집행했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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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힘도 사이즈도 뭐. 그래서 올린다? <laughs> 올린다, 이제. 이제 올린다. 이제 올린다. 우와. 힘이. 우와, 우와. 이제 올린다. 이제 올린다.
이야, 힘이 장사입니다, 장사. 있을 때 있어야지. 이런 데 있어요. 저, 여기, 떼짱에 숨어 있다가 슥 튀어나와가지고 먹었어요. 있을 때 있어야죠. 지금 진짜 좋아 보이는 데서 무반응으로 왔잖아요. 여기 여우 골창에 있네. 힘을 얼마, 진짜로 힘 좋아요. 자, 이것도 뭐 47, 8 되겠네. 그죠? <laughs> 나이스! 풀피디님 나이스고요. 무게 한번 재봅시다. 아, 힘을 기가 막히게 써주네요. 정확히 딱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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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숨어 있다가 슥 튀어나간 게 보였거든요. 그거를 때려주네. 베스한타님 나이스고요. 1400g에 1410g, 1410. 여기 나이스. 길이 한번 볼까요? 살짝. 지금 저 안쪽에 또, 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형님들. 응? 제 손이 50이에요. 어야, 털지마, 털지마. 털지마, 털지마. 이것도 뭐 한 40, 47, 8kg, 딱 50 될 수도 있겠는데.
아오 잡는 걸 또 못 봤넹. 유, 유.
<laughs> 왕엄마님 나이스. 몰라, 진짜 정식으로 재면 50이 될 수도 있겠지만 1400g으로 마무리합시다. <laughs> 1400 몇 그램? 아, 진짜 기가 막히네요. 자, 오늘 덩어리가 3마리째 나오고 있습니다. 싸배입니다. Yes. 힘을 얼마나 써주든가? 별거 없는 한 개나 있어. 지금 저기서 또 확 나왔거든요? 근데 왜 못 먹었지? 아, 그 계속 감을걸. 너무 빨리 나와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어. 지금 저기서 진짜 막 튀어나왔거든요? 붙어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오! 야, 오케이. 야, 여기 덩어리를. 야, 강제 집행인데? 여기 덩어리들 천국이네, 이거.
Yes. 아니, 아까 지금 방금 전에 뭐가 싹 튀어나왔거든요? 아, 걔가 못 물었어요. 그래서 다시 붙어있을 것 같아서 던졌는데 그냥 폴짝 뛰어서 먹네. Nice. Yes. 왕엄마님 nice고요. Yes. 이거
Nice nice.
진짜 nice네요. 힘이 기가 막혀요. 지금 버징하고 있습니다. 버징. 아, nice. 헌터 형님 nice고요. 이거? 이것도 한 1400 나오지 않을까요? 예, 이 중량 맞추시면 퀵뷰 드립니다. 퀵뷰. 한 달치 드려요. 와, 오늘 기가 막히게 잡았네. 예, 여기 포인트 기가 막히게 잡았어. 아, yes, nice. 아, 그거 또 들어있네. 아, 또 들어있어. 1390. 자, 배스 헌터님까지. 1380. 1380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아홉, 열. 1380 쓰신 분, 퀵뷰 한 달치 드립니다. 와, 아까 1400 나오고 지금 1300. 와, 여기 덩어리들 진짜 많네. 응? 와, nice야, 정말. 진짜 nice네, 여기. 아, 덩어리. 같은 자리, 거의 비슷한 자리에서 두 마리가 나왔어요. 아, 없어요? 퀵뷰 한 달 굳었네. 자, 다음 고기도 퀵뷰 드리겠습니다. 퀵뷰. 가봅시다. 한 달입니다. Yes. 와, 여기는 안 붙였네. 아쉽네. 오케이. 오케이. 야, 저기서 또 나오냐. 어떻게 아까 그 구간이에요. 저기 잡아있구만. 이게 오늘 이게 짠챙입니다. 올린다잉. 오늘 이게 짜치예요. <laughs> 아, 오늘 이게 짜치입니다, 이게. 진짜 귀엽다, 진짜. 계속 덩어리만 나오니까. Nice! 왕엄마님 nice, yes.
Nice nice.
왕엄마님 nice고요.
아, 기가 막히네요, 오늘. 아까 근데 또 그쪽 구간이에요. 아까 저기서 이렇게 덩어리들 뽑았던 구간. 그쪽에서 얘가 또 숨어있네요. 오늘의 짜치입니다. <laughs> Yes.